Pendulum. Pendulum은 저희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단점이라고 꼽으면은 뭐가 있냐면 여기에다가 무게를 실잖아요. 그럼 이제 이십짜리 원판이 세 장 정도가 넘어가면 동축이 흔들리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보완이 필요하긴 해요. 왜냐면 이게 운동하는 사람한테 불안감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는 운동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고, 그리고 사실 이거 세 장 꽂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타격감이 너무 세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 거를 한번 보면 이거 vertical leg press거든요. 이거 vertical leg press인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원래 vertical leg press가 중량핀이 이 옆으로 꽂히거든요. 파나타 것도 그렇고 옆으로 꽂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뒤로 꽂혀요. 뒤로 꽂혀. 근데 보통 여기서 운동을 하다 보면 문제되는 게 뭐냐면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vertical leg press 같은 경우는 보통 벽으로 붙여놓거든요. 근데 얘는 벽으로 못 붙이는 이유가 무게 적재를 여기다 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자연스럽게 보일 수밖에 없어서 조금 이제 여자 회원님들이나 좀 시선 신경 쓰시는 분들은 조금 사용하기 꺼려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사용하시기 전에 꼭 트레이너 선생님들한테 한 번씩 물어보세요. 허리 다칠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물어보시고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얘도 제가 오늘 처음 써보는데 힙 운동하는 거거든요. Glute machine인데 사이즈가 좀 커요. Glute machine 치고는. 근데 여기 이게 뻗어나가지고 있는 게 되게 무섭게 생기기는 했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보면은 이 발목의 움직임은 따로 각도 조절이 안 돼요. 근데 요런 부분이 조절이 되면 좀 좋을 수도 있는데 조절이 안 되고, 자, 요 상태에서 다리 올리고 뒤로 쭉. 우와. 제일 가벼운 거야. 그리고 좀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이제 고정이 좀 완벽하게 됐으면 어떨까 하는 좀 아쉬움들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처음 써본다. 어, 이것도 처음 써본다. 저희가 사실 이 호점 이제 회룡점이 이제 사이벡스가 단종돼서 이제 사이벡스 머신들이 조금 희소 가치가 생기고, 그리고 나서 요 pin rod를 몇 개를 좀 가져올까 해요. 아스날 거를. 근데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요것도 처음 써봐서 오!
이거 안 무겁네? 어, 이건 안 무거워. 이건 안 무겁다. 어, 근데 여기서 이완하는데 무게가 엄청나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무게가? 왜 이러냐? 와, 야. 처음에 딱 띄우고 여기서 요 구간까지는 그냥 일반적인 머신의 중량감인데 여기서 쭉 갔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 뜯어지겠다, 뜯어지겠어. 얘네는 와이어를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아스날은. 에이스테이션은 와이어로 돼 있는데 와이어보다는 이 벨트의 운동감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요것도 벨트로 돼 있는데 벨트로 돼 있는 거는 항상 중량감이나 타격감이 엄청 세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이거를 일부러 약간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 놨다고는 하거든요. 뭐 잘못 만들어서 흔들리는 게 아니고 운동하는 사람의 밸런스나 이런 부분이 다 다르니까 완전히 묶어놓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요 부분도 괜찮은데 이 집안은 항상 요 소리가 나는 게 좀 단점이라 요 소리가 좀 안 났으면 좋겠는데 요런 부분도 조금 이제 개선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도 이제 아스날을 쓰는 사람으로서 아 또 아스날 쓴다고 또 아스날 있는 헬스장만 리뷰 가는 거 아니라고 좀 댓글 좀 그만 달아. 뭐 내가 무슨 총판도 아니고 무슨 그냥 있는데 다 가. 아니, 아니 안 그래? 지역마다 좋은 헬스장 찾아가는 거지. 무슨 뭐만 설명하면은 그거에서 뭐 돈 받았네 이러고 있어. 쓸데없이. 밀리언짐으로 와. 만나서 얘기해. 그리고 덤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로드 걸로 오십오 킬로그램까지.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가 제가 센터를 돌아다니다 보면 감명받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 인테리어, 이 조명, 이 조명, 그 다음에 이 블루톤의 인테리어, 이거랑 이 기둥 시트지로 작업한 게 눈에 너무 잘 들어와. 이거 너무 이뻐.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와볼게요. 이거는 나도 하고 싶은 게 있어. 나 요거 하고 싶어. 이거 멋있지 않아? 지점이 지금 하나, 두 개, 세 개 있는데 두 개인가 세 개가 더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회원님들 쉬시는 공간이고, 여기 우리 헬창들 가방 놓는 거. 그리고 저 안에는 피티룸인 것 같아요. 보면은 이제 파워 플레이트가 있는데 저거 진짜 죽어요. 아, 제가 지금 수업을 안 하긴 하는데 저 파워 플레이트 기가 막히게 썼었어요. 그 마스터 과정 교육을 제가 강제로 들어간 사람이라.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이제 어떤 디테일들이 있냐면 스트레칭 존. 어, 스트레칭 존이 되게 넓게 잘 빠져 있어요. 반신욕기 있고, 그 다음에 요런 거 롤러 거치대. 어, 이런 거 우리도 있어야 돼. 어, 내가 센터 운영하면서 이게 디테일들을 많이 못 잡았네. 너무 기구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그 디테일들을 너무 못 잡았다. 여기 바닥 타일이고, 이것도 타일인가? 어, 이것도 타일이네? 타일 관리가 쉽지가 않은데. 매트도 그렇고 이 천장 이거 위에 철판으로 막혀 있는 것도 이것도 되게 괜찮아. 층고가 꽤나 높아가지고 운동하는데 개방감 너무 좋고 인테리어 너무 이쁘고, 여기는 진짜 볼거리가 머신이랑 인테리어까지 포함된다. 그러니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머신이 인테리어에 좀 흡수가 되는 걸 원하거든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머신에 흡수가 돼야 되고 그 조화를 원하는데 그거를 진짜 잘 갖춘 곳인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이쁘게 잘 해놨다. 그래서 이런 게시판들, 야 이런 거 멋있어. 스탠으로 이렇게 건의사항 쓰는 것도 있어. 이거 요거 쉐이크랑 이게 제빙기도 있네. 쉐이크랑 제빙기도 있고, 어, 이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태닝 룸. 여기는 태닝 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태닝을 할 수 있게 헬스장을 세팅한 곳들은 진짜 참 대표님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운동하는 매니아들을 참 배려를 많이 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신경 써주면 좋고, 근데 또 태닝 기계도 또 에르고 라인, 어, 상위 라인으로 세팅이 돼 있는 거 보니까 이 대표님이 운동에 대한 열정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고, 뒤에 어, 잠깐 앉아볼까요? 뒤에 잠깐 앉아서 몇 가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코코피트니스는요, 산남의 일 호점으로 이제 시작을 하고 이제 브랜드화를 좀 하고 있다고 해요. 대표님께서. 전지점이 각기 다른 브랜드로 이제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전지점 이용권을 조금 활성화해서 전지점을 다 이용할 수 있는 회원권들이나 이런 거에 좀 활성화가 좀 많이 돼 있나 봐요. 그리고 일 호점 산남 어, 뉴텍을 쓰고 있고요. 강서점이 디렉스, 복대 삼 호점이 이제 여기가 이제 아스날 스트렝스 어, 오피셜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강서 프리미엄점이 이제 해머 스트렝스 오피셜을 가지고 있고요. 금천 오 호점은 프리코. 금천 오 호점 좀 궁금하다. 프리코로 세팅돼 있는 데가 많이 없어서. 동백 육 호점도 이제 해머 스트렝스 어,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장점이 이제 인테리어랑 머신의 조화, 그리고 또 이 스테인리스 인테리어가 잘 흡수가 돼 있는 거, 그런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고, 일단 여기 복대점 같은 경우는 지상 사 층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바깥에 그냥 야외 채광도 들어오게끔 세팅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시그니처 컬러가 블루라고 해요. 저희는 이제 지점마다 색깔을 좀 다르게 가고 있는데 여기는 시그니처 컬러가 블루여가지고 블루톤의 인테리어가 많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이 전혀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는 장점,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저도 알고는 있었지만 이제 아이에프비비 프로의 이제 이승철 선수께서 전지점 선생님들을 교육을 계속 맡아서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은 트레이너 선생님들의 수업 퀄리티가 많이 올라가요. 요즘에 어떤 트레이너 선생님들 보면은 이제 좀 자질을 갖추지 않고 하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그 자질이 좀 많이 부족한 선생님들이 계신데, 이렇게 프로 선수가 직접 트레이너들을 주기적으로 이제 코칭을 하면은 선생님들 트레이닝 스킬이 엄청 많이 올라가요. 이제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청주에만 다섯 개가 있고 전지점 이용권은 청주에서 다섯 개 지점을 모두 사용할 수가 있대요. 이게 제일 큰 장점이고, 이 제가 하려고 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 건데, 이게 뭐냐면은 내가 아스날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해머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상체 운동은 해머가 좋고 하체 운동은 아스날이 좋고 이럴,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어차피 주차가 되니까 오늘 상체 운동이니까 사 호점 가가지고 뭐 해머 써야지 이러면 그냥 사 호점으로 가면 되고, 또 반대로 아, 오늘은 아스날이 좀 쓰고 싶네 하면은 그냥 이쪽으로 와서 운동하면 되고, 그냥 그런 장점들이 있는 거죠. 요게 이제 전지점 회원권의 장점인데, 개인적으로 전지점 회원권이 있다고 하면은 일반 회원권보다 금액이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금액이 똑같아 버리면 어떤 기업형 회사나 이런 데서 그냥 서울에는 뭐 여기 등록하면 타지점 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데가 많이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떤 문제가 되냐면 매니저가 머신 관리를 할 줄 모르는 매니저가 많거든요. 그걸 모르면 해머스트렝스건 엠티에스건 그냥 다 걸레 쪼가리 돼요. 이게 전지점 이용권의 제일 큰 피해예요. 그러면 정작 그 지점만 이용하는 회원님들은 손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전지점 회원권은 그만한 가치를 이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회원권 금액이 조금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럼 뭐 예를 들면은 뭐 한 팔십만 원, 구십만 원? 이 정도? 뭐 한 개 지점 이용하는데 뭐 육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뭐 지점 추가하는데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정도는 뭐 충분히 내고 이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운영 시간은 아, 평일 이십사 시. 어, 나이스. 저희는 못해요. 어, 나이스. 그리고 공휴일하고 일요일은 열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네? 엄청 오래 하신다. 일일권이 이만 원이고요. 네이버 리뷰 작성을 하시면 만 칠천 원의 할인을 또 해주신대요. 여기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여쭤봤어요. 아스날 머신의 내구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 여기 코코피트니스가 저희보다 일 개월 늦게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빨리 이제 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스날 대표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이 내구성이 조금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해서 여쭤봤는데, 기본적인 무게가 커요. 그 다음에 철판 두께가 두꺼워서 내구성은 좋다. 근데 저는 여기다 하나만 더 붙일게요. 도장 상태는 썩 좋지는 않아 보인다. 어, 그러나 그 또한 감성으로 그냥 쓴다. 근데 이게 회원님들 입장에서는 낡은 머신으로 될 수가 있다. 이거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어, 저희 이 호점이 이제 아스날 국내 최대 물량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저도 쓰면서 느끼는 부분이에요. 도장이나 이런 껍데기가 잘 벗겨져 가지고 그런 부분도 조금 보완하면 좋기는 할 것 같다는 생각. 이거는 제가 쓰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센터 이름이 코코피트니스인 이유를 여쭤봤는데 그냥 사람들 내리에 잘 남아서 그래서 요 이름을 쓰고 있다고 하고, 개인적으로 저는 충분히 이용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십 분 거리에 해머스트렝스 오피셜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부득이하게 그쪽은 못 가요. 왜냐면 저희가 또 여기 세 시간 걸려서 또 서울로 올라가서 또 이제 아기를 하원을 시켜야 돼서 어 일단 여기밖에 못 와서 좀 아쉬움이 있는데, 인테리어가 이 정도라고 하면은 그쪽도 한번 가서 좀 보고 싶긴 하다. 어. 자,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저거 명패 있다. 어, 아스날 명패. 뭐 여기 청주 사시는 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구독자가 높지는 않지만 제 걸 보신 분들은 와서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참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자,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